내년 정부 예산안이 육 일 새벽 국회 본회의에서 진통 끝에 통과했지만 경찰 집배원 근로감독관 등 민생 관련 공무원 충원은 애초 정부안에 견줘 대폭 줄었다. 천 명 집배원을 정규직화하려던 계획에도 차질이 생겼다. 육 일 행정안전부, 행안부, 가 내놓은 이천십팔 년도 소요정원 국회 예산심사 결과를 보면 국회 논의를 거치며 애초 정부안의 견조 공무원 충원 규모는 이천칠백사십육 명이 줄었다. 군 부사관 증원은 애초 정부가 요구한 삼천사백오십팔 명에서 구백팔십팔 명을 줄인 이천사백칠십 명이 됐다. 경찰 충원 인력은 이천오백구십삼 명으로 정부안 삼천사백오십일 명 보다 팔백오십팔 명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이 감축됐다. 감축된 경찰 인력은 해경과 지구대 파출소 등 시민안전과 직결된 곳에 배치할 예정이었다. 정부는 무기계약직이었던 우체국 집배원 천 명을 이천십팔 년부터 국가공무원으로 전환할 예정이었으나 이중 칠백사십팔 명만 전환하게 됐다. 그동안 집배원의 혹독한 노동조건이 알려지면서 노조는 공무원직 전환과 함께 인력 충원도 요구해왔으나 공무원 충원 반대 논리에 부딪혀 전환 규모마저 축소됐다. 행안부는 전체 무기계약 집배원은 삼천 명 정도다. 내년부터 입사 연차에 따라 칠백사십팔 명을 국가공무원으로 전환하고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도 계속 집배원을 국가직으로 전환해 나갈 방침이라고 밝혔다. 근로감독관도 정부안 팔백 명, 보다 이백삼십오 명 줄어든 오백육십오 명, 공항과 항만 검역 감시, 탈세 제보 처리, 환경 감시 등 생활안전 분야는 충원계획 이천칠백이십 명에서 사백십삼 명이 감소한 이천삼백칠 명으로 결정됐다. 이번 국가공무원 충원 규모엔 소방직 등 지방직 공무원은 포함되지 않았다. 지방직 공무원은 지방자치단체와 별도 협상을 거쳐 최종 확정된다. 남은주 기자 미포코 골뱅이 한이 점 씨오 점 케이알.